장터에서 잣을 파는 그 사람 앞에 한 선비가 와서 물었어요. 이게 뭐요? 그러니까 잣이요, 이렇게 주인이 대답했어요. 그랬더니 이 선비가 막 잣을 막 먹었어요. 한참 먹고 난 다음에 이제 값을 치르겠거니 그랬더니 이 선비가 물었어요. 이게 뭐요? 가시요. 그래가지고 그냥 갔대요. 예, 갓을 쓴 제 모습이 괜찮습니까? 네. 왜 괜찮아요?
분위기랑 잘 어울려요.
예, 그냥 멋있으라고 쓴 건 아닙니다. 예, 우리가 추석 그러면 또 명절 그러면 꼭 따라 붙는 게 명절 증후군. 이 증후군이라는 것은 그의 피로도가 이렇게 쌓여서 뒤에 이제 데미지를 입는 이러한 것들을 두고 하는 말이죠. 예, 명절 증후군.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손님을 많이 치러서 또 그리고 그 뒤에 피곤한 기가 여전히 푹 쉬었는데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. 그래서 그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여전히 그 피곤기가 가시지 않는 것을 두고 하지 않는가. 예, 명절, 특별히 추석, 이 추석을 지내는 우리들에게 그러면 이 추석이 정말 그 효용성이 있는가? 단지 이 1년의 중간 중추절, 옛날에는 정말 좋은 때, 예, 이보다 더한 때가 없다고 이 정말 한가위, 한가매라고 이렇게 불렀던 이 가장 좋은 시절에 이 추석을 지내는 추석 정신이라는 게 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추석 정신이 있습니까? 만일 있다면 그 추석 정신이란 과연 뭘까요? 만일 추석 정신이 있다면 적어도 농경사회 시대에는 이 추석에 대한 부분들이 조상들이 그리고 많은 것들에 대해서 이 함께 있는 공동체 안에서 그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감사죠. 기억하는 것과 함께 그 기억에 감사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
조상들에 대한 기억과 또 내가 함께 속해 있는 이 공동체에 대한 기억이 있다면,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다면. 그래서 중추절 이 추석에는 첫 번째 감사하는 마음이 추석 정신이라면 정신일 수 있겠다. 기억하는 것과 함께 감사하는 마음, 이게 추석 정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그 기억과 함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기 오셨죠? 네. 한 3분의 2 정도 오셨네요. 네, 3분의 1은 아직도 긴가민가 그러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추석 정신이 있다면 기억하는 거예요. 잊지 않는 거예요. 조상들에 대한 것이든 내가 함께 더불어 이 시대에 지금 나와 함께 수고하고 또 이 모든 것들을 나누고 있는 가족에 대한 기억, 감사, 그것이 첫 번째일 수 있지 않을까. 그 다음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뭘까요? 뭘까요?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. 혼자가 아니구나. 연대라는 것이죠. 연대. 이것도 기억이라는 그 선에서 같이 갑니다. 감사와 또 연대는 또 함께 가는 것이죠. 앞서 공동체 의식이라는 것과도 함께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연대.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. 이 명절을 적어도 추석을 지내는 이 정신 안에 감사와 이 연대가 없다면 우리는 명절을 지내는 의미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. 그저 혼자 명절을 지낸다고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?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명절 3일 연휴 그냥 푹 쉬면 TV에서 나오는 재미난 거 보거나 아니면 어디 맛있는 거 먹는다 하더라도 그 좋은 것들을 다 해도 뭔가 허전함이 남지 않겠냐고요. 그것을 잃어버리고 이 정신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그 내용을 채워놨다면 그것이 얼마나 허무하겠냐고, 공허하겠냐고. 그래서 기억하는 것, 그 다음에 감사하는 것, 그리고 우리가 함께라는 것, 이것을 놓치지 말자. 오늘 우리가 조상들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많은 성명들을 이렇게 적고 또 우리의 기도 지향을 적어놓습니다. 이 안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혹시나 있냐. 1년 동안 살아오면서 적어도 이게 반 정도 중추니까 그 가운데 1년의 한 가운데 서서 우리가 그래도 한 해 동안 우리가 다짐하고 결심했던 것들을 얼마나 결실을 이루고 왔고 또 우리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에 대한 점검, 이런 차원에서 이 추석 명절을 지내는 것 아니겠냐고. 그러면서도 또한 동시에 비록 아직 많은 것들을 채워놓고 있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그 안에 지금 가고 있는 그 방향이, 그리고 가고 있는 어떤 전망이 앞으로 좀 더 나을 수 있는 여지는 없는가, 이러한 부분들을 되돌아보는 것, 되짚어보는 것, 이것이 또 다른 부분에선 이 추석을 지내는 또 다른 정신이 아닐까. 오늘 이번 올해의 추석은 특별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감사하고 연대하고 그리고 비전을 내다보는 이런 점검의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이 추석 명절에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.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부자는 자신의 것에 눈앞에 있는 것에 그냥 만족해서 이제 더 이상 물론 앞으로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갔습니다만, 그러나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. 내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어떻게 합니까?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제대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는가. 주님 앞에 서 있는 나의 존재를 제대로 깨닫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는가. 적어도 주님과 함께 이렇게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함께 한다는 것을 잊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것을 추구하는 이 삶이 우리들 신앙인의 삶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. 그런 뜻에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앞으로의 비전을, 새로운 차원의 시야를 열어놓는 희망이 있는 것, 비전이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신앙생활이 그저 묵묵히 아무것도 안 하고 무기력한 그런 신앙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조상들과 함께 우리의 비전을 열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아멘.